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5년 9월 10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1시 16분 됐습니다. 자, 찰리 커크라고는 올해 31살에 자, 미국 내에서 특히 젊은이들에게 영향력이 큰 그런 인물이죠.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에도 크게 기여한 인물이고, 특히 이 찰리 커크는 그 미국에서 젊은이들에게 자유민주주의 가치 활동을 해왔는데, 자, 이런 인물이 이렇게 해서 비극적으로 암살을 당함으로 해서 지금 미국 내에서 이 지금 추모 이런 물결이 지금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가운데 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경호도 더욱 강화되고 있는 그런 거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9.11 테러 이 추모 행사도 국방부 건물에서 그 장소를 급격히 바꾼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미국 사회에서 정치권에도 상당히 지금 이번 그 찰리 커크의 피살 사건이 여러 가지로 지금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자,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미 FBI에서 지금 이제 이 범인을 쫓고 있는데, 뭐 거의 그 지금 용의자의 얼굴까지 지금 공개가 됐어요. 뭐 이 정도 상황이라고 하면은 뭐 이 용의자를 잡는 것은 시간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 자, 처음에는 그 얼굴은 공개하지 않다가 이제 얼굴까지 공개하면서 신고를 해달라. 그래서 뭐 유용한 이런 제보를 한 사람에 대해서는 한국 돈으로 1억 4천만 원, 10만 달러를 현상금으로 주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지금 그 수사당국은 사건 직후에 유타밸리 대학 인근 숲속에서 수건에 감싸진 소총을 발견했고, 그 다음에 이 총기에서 약실에 이게 탄피가 남아 있었고, 그런데 지금 이제 한 발로 이렇게 지금 이 찰리 커크를 갖다가 이렇게 절명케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자가 아주 고도에 훈련된 그런 인물이거나 아니면은 이 총기 자체가 날로 정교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탄창에는 세 발의 실탄이 지금 장전돼 있었다는 것이죠. 이 뭡니까? 그 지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자가 도망가면서 남긴 그 신발 자국 뭐 등등 여러 가지 또 추가로 지금 이제 이 범행을 수사하는 데 필요한 이런 단서들을 많이 확보한 것으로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어서 뭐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지금 보면은. 그 다음에 SNS 상에는 자, 이 용의자의 고등학교 때 사진이다 이러면서 이게 돌고 있어요. 지금은 스카이 발라데지라고 하는 이런 인물이 이 인물이다. 이렇게 하면서 SNS에 돌고 있는데, 무슨 뭐 트랜스젠더니 어쩌니 별별 얘기가 돌고 있는데, 이 인물이 과연 지금 미 수사당국에서 내놓은 이 인물과 같은 것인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까지 이런 얼굴까지 지금 공개가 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당국의 설명에 의하면은 자, 지금 그 사건 당일 오전 11시 52분에 유타밸리 대학교 근처에 도착해서 이 용의자가 계단을 통해 옥상으로 이동한 뒤에 사격 위치에서 발포한 것으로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후 지붕을 가로질러 도주하다가 건물에서 뛰어내려 인근 주택가로 사라졌다 이러는 것인데, 지금 하여튼 이 영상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영상까지 나오고, 그다음에 이 발자국 지문, 그다음에 이 발자국이라든지 지문이라든지 다양한 지금 이제 단서를 확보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뭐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자가 예를 들어서 뭐 자살을 한다든지 이러기 전에 제가 볼 때 그러면 또 여러 가지 의혹들이 이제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극단적인 상황이 오기 전에 경찰이 체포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래서 배후 세력이 있는지 이 부분을 찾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아주 중요한 내용이 또 미 국무부에서 트럼프 정부 국무부에서 발표가 됐어요. 국무부 부장관이 지시를 내렸습니다. 지금 크리스토퍼 랜더 국무부 부장관이 저명한 정치인, 그러니까 찰리 커크를 말하는 것이죠. 끔찍한 암살 사건 관련해 폭력과 증오를 미화하는 외국인은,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환영받지 않는다. 지금 찰리 커크에 대해서 그동안 뭐 무슨 극우 세력이니 뭐니 나치니 뭐니 이런 정말 그 아주 혐오하고 폄훼하고 조롱하는 이런 그 글들, 이런 비판들이 많았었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들, 그런 자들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그 부분을 대응하겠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영사관 직원들에게 그런 자들의 SNS 게시물을 검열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라. 그 다음에 그런 게 있으면 신고하라. 이렇게까지 하고 있어요. 신고를 받겠다. 그래서 앞으로 입국도 거부시키겠다. 그 다음에 이제 신고를 받아서 지금 미국 내에 들어와 있으면 추방까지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을 담고 있는 미 국무부의 아주 중요한 조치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얼마 전에 이 찰리 커크가 한국에 왔을 때 한국의 이 좌파 방송들, 친 이재명, 이재명 눈치를 보는 MBC라든지 SBS에서 이 찰리 커크를 대놓고 극우 세력이다. 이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국을 찾은 미 극우. 이 도대체 이들에게 극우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고 찰리 커크가 왜 극우냐고 물어보면 답변을 못할 겁니다. 그러면서 교회 탄압 트럼프 전달자 이런 식으로 하여튼 그 찾았을 때 얼마 전에 2박 3일로 왔는데 MBC, 뭐 SBS가 이런 식으로 대놓고 보도를 이런 식으로 해왔어요. 그래서 완전히 그 내용은 결국 그겁니다. 이제 와가지고 한 얘기라면, 자, 이 이재명 정권의 특검이 교회 탄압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지도자에 대해서 과도하게 압수수색하고 무슨 구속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비판한 겁니다. 그거는. 근데 이걸 가지고 극우다. 이재명 정권의 특검을 비판하니까 극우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인데 MBC도 그렇고 뭐 이런 식으로 쭉 보도를 해오고 SBS까지 미국 극우 찰리 커크 총기 난사 벌이다 탕 사망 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조롱을 하는 겁니다. 이게 언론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자, 방금 말씀드렸듯이 뭐가 극우냐 물어보면 답변을 못 할 겁니다. 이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얘기는 한국에 와서 지금 이재명 정권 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종교인 탄압, 이거 비판하면 없는데 그게 왜 극우입니까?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그 상당히 그 미국 내에서 분위기도 그렇고 추모하는 이런 그 행렬들이 끊이지 않다 보니까 겁을 먹고 제목을 또 바꾸고 있어요. 극우를 보수로 바꾸고 이런 행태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극우 이러더니 보수로 바꿨는데 이미 이런 그 MBC나 KBS의 보도 내용이 이미 다 그 돌고 있습니다. SNS에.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것이고 제목만 극우를 보수로 바꿔도 그 내용을 그대로 이들이 지금 뭐 이 극우로 이런 식으로 해서 폄훼 조롱 이렇게 한 것이 뭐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건 뭐 때도 늦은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들 지금 미국 국무부에서 나온 발표를 볼 때 굉장히 지금 이 문제를 상당히 심각하게 강력하게 대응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MBC, KBS가 이런 것들이 이제 신고를 받고 있으니까 드러나면 아마 추방당하거나 입국이 금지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 듭니다. 지금 이게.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다 이게 작용이 돼서 뭐 이런 암살자라든지 지금 많은 그 국민들에게 악영향을 줄 수가 있죠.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젊은 청년을 갖다 이렇게 해서 뭐 암살하는 이런 일까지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 언론의 책임은 대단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지금 특히 외국인들의 경우에는 이건 저 내쫓거나 입국을 금지시키겠다 이런 그 조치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아마 MBC나 SBS가 특히 그랬는데 상당히 좀 쫄고 있을 텐데 지금 뭐 요 기사 제목을 갑자기 바꾸고 극우를 보수로 바꾼다고 이게 해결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 지금 그 한국의 이재명 정권에서 이 종교 탄압, 목사 체포 사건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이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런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도 이런 것들이 계속되면 미국이 나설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들이 나서야 된다. 자, 이런 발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이 찰리 커크는 한국과 미국, 미국과 한국의 그 젊은이들의 어떤 그 연대, 자유민주주의라든지 뭐 기독교 신앙 이런 걸로 해서 연대를 위해서 활동을 해온 그런 인물입니다, 지금. 그래서 요번에 이 전설이 돼버린 이 지금 사건이 이제 사건 이후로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지금도 한국에서 20, 30대들이 어떤 그 우파에 대해서 다시 눈을 뜨는 이런 게 있고 조국 같은 자는 그걸 극우라고 얘기하는데 참 무책임한 세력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미국과 한국에서 앞으로 이 20, 30대들이 행동으로 옮겨라 이런 얘기를 강조했죠. 찰리 커크가. 그러면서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선거, 주요 정치 일정이라든지 선거에서 20, 30대들의 그 투표 이런 부분들로 나타날 가능성이 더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장시간의 영상 메시지를 통해서 극도의 슬픔과 분노를 표시를 했고, 이번 사건의 범죄자를 반드시 찾아내겠다 이렇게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한국의 이재명 정권에도 불똥이 튈 가능성이 매우 커졌어요. 왜냐하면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MBC, KBS도 지금 아뜨거하는 자, 이런 상황이 됐어요. 마구 함부로 그냥 언론사라고 이게 무슨 다른 언론사도 아니고 공중파 언론사란 자세 말이죠. 공영방송이란 자가 근거도 없이 이런 거 극우다 딱지를 붙이고 폄훼하고 조롱하는 이런 거 아주 무책임한 이런 보도를 해왔기 때문에 MBC, KBS는 물론이고 이 지금 한국의 이재명 정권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찰리 커크가 사망하기 직전에 마지막 일정이 한국과 일본의 일정이었는데 특히 한국에서 중요한 행사를 치렀죠. 2박 3일간 있으면서 그때 이제 찰리 커크가 한국에서 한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이재명 정권의 이러한 그 종교 탄압 이런 부분들 여기에 대해서 젊은이들이 이거 각성해야 된다. 이 부분은 그냥 좌시하면 안 된다. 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이 찰리 커크가. 그럼 한마디로 얘기해서 한국에서의 그 자유민주주의 그 수호, 그다음에 종교 수호, 종교 탄압에 대해서 비판하는 이런 발언을 하다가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서 5일 만에 피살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건 이재명 정권하고 관련성을 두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FBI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철저히 수사하라는 것인데 배후를 수사하다 보면은 자, 그 찰리 커크의 일정이 뭐였느냐, 그가 한국에서 무슨 말을 했는가, 당연히 그 수사 대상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는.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들이 뭐 수사 대상에 오를 것이라고 보는 건 너무나 그 합리적인 추론이고, 지금 이제 보면은 말이죠. 이 트럼프 대통령의 양자회담 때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한국에서 숙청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런 그 의문을 제기한 바가 있는데, 이거 가지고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지난번에 양자회담 이후에 위성락이 방송에 나와서 트럼프 대통령으로 하여금 그런 발언을 하게끔, 그런 인식을 하게끔 하는 자를 자기가 찾아내겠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 하겠다. 자, 이런 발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찰리 커크가 미국으로 돌아가서 5일 만에 사망하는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 미국 수사당국 FBI로서는 위성락의 이 발언, 이 부분도 뭐 조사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바로 이게 이제 이재명 정권의 그 안보 책임자이기 때문에 이재명 자체가 주변에 의문의 그 죽음을 당한 인물들이 지금 5명, 6명이 됩니다. 이게 지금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이재명 주변에 의문의 죽음을 당한 사람들이 이런 거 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보고를 받고 이렇게 했을 텐데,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해서 위성락에 이런 발언을 한 바가 있고, 그리고 한국에서 왔다가 5일 만에 미국으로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젊은이가 이렇게 안타까운 죽음을 당하는 이런 일이 있었고, 특히 찰리 커크는 트럼프 대통령의 열혈 지지자이기도 하고 매우 그 활동적인, 그다음에 기독교 신앙에 입각한 그런 그 활동을 해온 것이 다른 게 없습니다. 여기는 종교 탄압에 반대하고 이런 것이고, 특히 20, 30대들이 지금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에 나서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지금. 그다음에 한미 간의 어떤 젊은이들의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이제 중시하는 그런 그 어떤 움직임, 활동, 연대 활동, 이거를 강화하는 그런 그 움직임을 한 것이기 때문에 매우 안타깝게 지금 생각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으로 해서 전반적으로 이 지금 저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볼 가능성이 더 커졌다. 자신을 열렬히 지지하던, 자신이 그렇게 아끼던 이 지금 전도가 지금 많이 유망한 이런 젊은이가 이렇게 안타까운 죽음을 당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충격을 받았을 것이고, 그것이 또 한국에서 그의 마지막 일정이 한국이었다는 점에서 그리고 바로 이재명 정권의 그 불법적인 이런 종교 탄압, 이 부분이 지금 저질러지고 있는데 지난번에 와서 거짓말을 했죠. 물어봤을 때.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이 이재명 정권을 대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그 단호하게 원칙적으로 이렇게 대할 가능성이 커졌고, 이재명 정권에 대한 어떤 그 부정적인 인식이 더 커질 가능성이 좀 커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